안녕하세요, 쥐도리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친구 대전을 할 건데, 자, 되도록이면 많이 하고는 싶지만 일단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보고, 어, 유튜브 각이 나올 때까지 한번 해보죠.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사 이 루 공격 기회.
기아 타이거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김시진 선수입니다.
김시진, 어, 국보투수 야전지휘.
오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구 리 여섯 개의 홈런 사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 원 앤 투.
지금 공은 커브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삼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옳지 않다.
자, 몸은 날려봤지만 자체가 빠른 타구였어요.
이 루까지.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점수는 일 대 영.
테임즈
추가 득점 찬스에 기아 타이거즈 타석에 테임즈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일 리 마흔 개의 홈런 백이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
투볼.
두 볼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큰 거 한 방이 있는 타자에게는 너무 신중한 그런 피칭이 되고 있거든요.
오호, 쓰리볼. 자, 고민되는데 한번 참아볼게요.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옵니다. 쓰리 앤 원. 지금은 쪽 변화구가 기가 막히게 떨어졌어요.
오, 들어왔어.
슬라이더인데 방향이 아주 좋네요.
풀카운트.
풀카운트 승부. 육 구는 파울. 칠 구째 칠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풀카운트에서 다시 한번 파울.
만약에 제가 마운드에 있다면 한숨만 나올 것 같아요.
아, 아쉽다.
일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
김성래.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칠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에헤이, 이게 뭐야.
붙여야 된다는 생각이 드실 필요가 있는데 쉽게 외야 플라이 정도는 때릴 수 있는 선수입니다.
자, 투아웃에 이 루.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구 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공을, 아이고, 키를 넘겨야지.
시즌 이 할 오 리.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테임즈 또 나왔어요.
타석의 육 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잡아당겼습니다.
이번엔, 아, 아쉽네요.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일 루에 송구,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아, 정말 아쉽다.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아야야야야야, 잘못 쳤다.
투 스리.
어, 볼인데 아웃이네요.
타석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지금도 타자가 체인지업을 의식하고 거기에 대한 타이밍을 만들어 나갔어요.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이 맞았거든요.
무사 일삼루.
한 점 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팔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노아웃 일, 삼 루 황금 찬스입니다.
안지만 선수인가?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투구폼이 누군지를 안 봤는데.
백오십 킬로미터 빠른 공. 삼 구는 바깥쪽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째 뒷공을 맞습니다. 오 구째 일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아하, 아하.
일루수가 잡아서 이 루부터 선택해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최악의 상황이었어요.
아웃카운트는 순식간에 두 개. 그러나 한 점을 허용하게 됐습니다.
안지만 맞네요.
점수는 삼 대 일.
무사 일, 이루.
칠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루수 입니다.
어이, 잘 안되네.
이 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삼 루 이 루. 팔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이만수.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좌중간 쪽으로 뻗어나가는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슬라이더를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
이 타점 적시타. 점수는 오 대 일.
자, 박해민 선수긴 한데 타자를 교체 한번 해보죠.
추가 득점 찬스에 기아 타이거즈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음, <clears throat> 일루수 이승엽 선수가 있지만 김동주 선수를 한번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자, 여기서 대타 카드를 빼듭니다.
써보겠습니다.
타석에는 대타 김동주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푼 이 리 스물세 개의 홈런 팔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타격.
아이고, 파울이네요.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clears throat>
파울.
자기 풀스윙을 항상 가져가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투수가
옳지, 김동주 홈런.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김동주.
오늘 기아 벤치에서 내리는 판단은 계속 들어맞고 있습니다.
멋있다, 김동주.
기아 타이거즈가 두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칠 대 일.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승리를 가져가고요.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영철 해설위원, 캐스터 박성철이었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찬스 모드.
터너. 야, 터너가 있네. 진짜 타이거즈네요. 터너. 뭐야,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오 회까지 갔어요. 자, 무사 이 루 공격 기회.
기아 타이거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터너 선수입니다.
플래티넘 터너 이천십구 년 라이브 끝판왕.
구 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
직구가 증가하고 컨트롤 아티스트 안방마님. 어우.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자, 아래쪽으로 움직임은 있지만 눈에 띌 정도로 성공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 구 아웃.
투심이 좌타자의 몸쪽으로 형성될 때는 위협적인데 타자의 몸쪽이라는
옳지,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측 묘한 지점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지금 외곽의 공인데 우측으로 잘 밀어쳤고요.
잘 밀어쳤습니다.
터너 솔직히 부럽네요.
약간 늦었지만 잘 밀어쳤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라이브 플래티넘 터너.
타석의 삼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가 잡았고요. 이 루 주자 태그업. 삼 루에서 세이프.
볼카운트 싸움이라는 것은 투수는 제구력이지만 타자는 선구안이거든요. 좋은 공을 걷어내고 걷어내고 자, 이런 상황이 연출이 돼야 하는데 볼에 방아이가 많았거든요. 상당히 아쉽죠.
추가 득점 찬스에 기아 타이거즈. 멈췄고 파울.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툭 갖다 맞춥니다. 삼 루수 일 루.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육 회 말로 갑니다.
자, 투수가 바뀌었네요. 윤석민으로. 그런데 정말 공격 한 번 해보고 공격 기회 한 번을 해보고 경기가 끝나버렸어요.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캐스터 강성철이었습니다.
또 해보죠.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찬스 모드. 이만수 골든글러브.
기아 타이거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태일 선수네요.
마운드에는 이태일 선수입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에이스, 야전지휘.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네, 구십이 년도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오 리, 스물여덟 개의 홈런. 갑니다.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루수 땅볼, 이루수! 일 루 성공! 아웃! 주자는 주자를 뽑아냈습니다.
러프 선수도 있네요.
추가 득점 찬스에 기아 타이거즈. 초구 보겠습니다.
받아쳤습니다. 이루수 빙구로 쓰리아웃. 스코어는 일 대 영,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일 회 말로 갑니다.
수비, 오랜만에 수비 한번 하네요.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플란데 선수입니다.
마운드에는 플란데 선수입니다. 동점 주자는 이 루에 있습니다.
끝판왕.
타석의 팔 번 타자 강기웅 선수입니다.
이닝 히터.
시즌 이 할 칠 푼 일 리, 열다섯 개의 홈런, 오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삼 구째 삼 구는 헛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어? 잘못 던진 것 같은데.
빠른 공으로 승부를 초반부터 걸어줍니다.
삼 구 삼진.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팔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어? 삼 구 삼진이 아니었구나.
백사십 대 후반, 백사십육, 백사십칠 뭐 요 정도의 스피드인데 hitting point, 홈플레이트 쪽에서는 무등이 좋으니까 더 빠른 속도감이 느껴지거든요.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유격수 땅볼입니다. 유격수! 쓰리아웃 됐습니다.
언더핸드 투수의 가장 첫 번째 조건은요, 그라운드볼을 만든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러프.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타석에 러프 선수입니다.
자, 이 점이 일 차적인 승부처가 되지 않을까. 쫓아간다면 중간 이후에 좋은 승부를 또 만들 수 있는 거고. 자, 이게 제가 볼 때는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와, 이분도 이동수 선수가 있네요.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저랑 똑같이.
육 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오십구 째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삼성팀이구나.
스윙 백오십일 킬로미터 빠른 공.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어우.
우측에 우측에 안타합니다.
주자 만루.
제가 볼 때는 잘못 던진 게 아니에요. 잘 때린 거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투수를 바꿔볼까요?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권혁 선수 한번 써보죠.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마운드는 이제 권혁 선수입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쫓아갑니다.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삼성도 뭔가 만족하지 못한
음,
만루 위기를 맞는 기아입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강기웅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이 구를 때립니다. 헬로스!
달려. 그렇지.
직접 베이스 터치.
자, 이 상황에서 이겨내네요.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 회 초로 가겠습니다. 삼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자, 투아웃 주자 이 루.
지금 이 시점에서 본인의 능력을 보여줘야 돼요. 중심 타선이라는 것은 클러치 상황에서 찬스가 올 확률이 높잖아요.
그렇죠.
그때 자신의 본 모습이 비로소 나오는 거거든요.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때립니다.
야헤.
헬로스! 직접 베이스 터치.
자, 위기를 또 넘깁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 자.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이 구는 빠졌습니다. 원앤원, 삼 구째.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
아, 안타 맞았어요.
안타가 됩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빠른 공이었는데 놓치지 않았어요.
한 점 차 승부로 바뀌었습니다. 점수는 이 대 일.
한 점 차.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팔 번 타자 강기웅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이 구 헛스윙, 백오십칠 킬로미터 빠른 공.
아주 기가 막힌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
삼진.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캐스터 강성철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자, 한 게임 더 해볼까요?
기아 타이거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키움의 선발 투수는 피어밴드 선수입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기아 타이거즈 삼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칠 분 육 리 서른한 개의 홈런 백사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상하다. 일 회 초에 아, 한 점을 냈구나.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백사십구 킬로미터 빠른 공. 삼 구 타격. 삼 구는 파울. 마운드에는 피어밴드 선수입니다. 사 구를 때립니다.
어, 좋아요.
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통과했습니다. 홈에서 득점, 일 타점 적시타.
최형우 일 타점.
점수는 이 대 영. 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자, 수비 상황 선동열 선수입니다.
마운드에는 선동열 선수입니다.
윤석민 커리어 하이, 게스 이터 주루도사,
타석에는 윤석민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사 리 열아홉 개의 홈런 팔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명품 S급 슬라이더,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은 몸쪽 변화구가 기가 막히게 떨어졌어요.
슬라이더인데 방향이 아주 좋네요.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삼진.
결국 하이 패스트볼로 이겨냅니다.
칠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이 리 열다섯 개의 홈런 칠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더를 보통 위에 던지진 않죠. 게임이니까 이렇게 던지는 거지. 어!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안타네요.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슬라이더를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
한 점 차로 쫓아오는 키움 히어로즈 점수는 이 대 일. 득점권 상황에서 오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우측에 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야, 나는 잡히고.
자, 이 상황에서 이겨내네요.
구 번 타자 브리토 선수입니다.
자, 무사 이 루 공격 기회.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초구 때렸는데요. 초구 파울입니다. 때렸습니다. 이루수 아웃. 그 사이에 주자는 삼 루까지.
자, 박해민 번트 한번 될까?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큰 거보다는 어떻게든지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거든요.
번트 안타 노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쪽, 아이고 파울.
플라이 정도는 때릴 수 있는 선수입니다.
초구는 파울입니다.
한 번 더.
번트 자세입니다. 번트 됐습니다.
이거 잘 됐다. 잘하면 안타다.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그렇지, 박해민 안타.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사 대 일. 다음 타자는 이만수 선수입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 우중간 쪽으로 뻗어나가는 타구입니다. 우익수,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높은 쪽으로 형성된 공이 나름대로 지금 정타라 생각이 되지만 맞지 않고 뜬공이 되는 건 타자가 타수에게 잘 걸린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하도록 하죠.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지금까지.